할렐루야. 오늘 본문으로 읽은 우리가 사무엘서는요, 바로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것들을 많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역사의 주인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사무엘 전체 55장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그 인간의 역사를 주장하시고 통치하시면서 직접적으로 개입하고 계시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의 백성들을 가장 좋은 것으로 또 가장 귀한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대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 지도자들을 세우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사무엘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방법, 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때로는 예언자의 음성을 통해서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무엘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무엘서에서는 대략 한 150년 정도 되는 어떤 그런 기간을 가지고 이 사무엘서를 쓰게 되는데요. 사사시대 말기부터 해서 다윗 왕 말년에 이르기까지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등장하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무엘이죠. 사무엘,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었고, 또 사울이 등장을 하고 다윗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 세 사람들과 함께 연결되어지는 하나님의 손길이 과연 어떻게 전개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에 대한 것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 개입하셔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은 곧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세상의 일들을 친히 주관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봤지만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평범한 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으로 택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이 다윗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때마다 또 일마다 순간마다 또 위기가 있을 때마다 어떻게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정말로 친히 개입하시는 아주 세세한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을 이 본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깨닫게 되고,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이 과연 어떻게 임하게 되는가에 대한 것을 좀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손길이 과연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과연 어떻게 적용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선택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 오늘 읽었던 본 말씀 가운데 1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사울을 이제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이제 그를 내가 버렸는데 넌 언제까지 그것을 위해서 슬퍼하겠느냐? 내가 새로운 왕을 내 마음에 정했으니까 너는 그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를 택하기 위해서 그에게 기름을 붓도록 하기 위해서 이새의 아들들을 자기 앞으로 지나가게 합니다. 맏아들 엘리압을 봤을 때에 정말로 키도 크고 아주 용모가 아주 준수하고 충출합니다. 그래서 저를 보니까 참 내 마음에 드네. 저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인가 보다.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을 하죠. 하나님, 바로 저 엘리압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면서 엘리압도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둘째가 지나고 셋째가 지나고 말째까지 다 지났는데 일곱째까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이 없는 거예요. 이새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에게 아들이 더 있느냐? 예, 우리 막내 아들이 있는데 지금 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얼른 데려와라. 그래서 다윗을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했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지요. 바로 그 다윗이 내가 정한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이 다윗을 선택하는 그러한 원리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라고 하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울에게 사울을 패하시고 다윗 왕을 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보신 것은 뭐냐면 그의 마음의 중심을 봤다는 것이에요. 사무엘도 엘리압을 봤을 때에 참 준수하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모든 것에 다 뛰어날 것 같아서 그가 왕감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분이군요 라고 이야기했지만 아니다는 것이에요. 사람은 외모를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어떠한 선택의 기준을 가지고 그것을 선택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다윗도 다윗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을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한 거죠. 예상하지 못했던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의 아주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이 다윗 왕의 시대를 그리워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국기에도 보면 별이 거기 그려져 있는데 그것을 바로 다윗의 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누렸던 놀라운 그때로 다시금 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염원이 그 국기에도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과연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서 일어나서 내가 무슨 옷을 입을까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무엇을 먹을지, 무슨 일을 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선택의 문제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인생을 봐도 우리가 무엇을 공부할지, 어떤 대학을 갈지, 또 누구와 결혼할지, 어떻게 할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것을 선택할 때에 우리가 가장 기준이 되는 기준점이 어떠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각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택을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귀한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선택한 그런 모습을 보십시오. 제자들을 선택한 것을 어떠한 자들을 선택을 했습니까? 뭐 사회적으로 덕망 있는 자를 선택한 것이 아니죠. 그때 당시에 지도자로 있던 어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라든가 이러한 사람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가장 보잘것없었던 자들입니다. 한 촌에 있었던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셨다는 것이에요. 어부들을 택하셨고 또 세리들을 택하셔서 주님의 제자로 삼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바라보신 것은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바라봤을 덕망 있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13장 22절에도 말씀 보니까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둔 자라라고 하는 거죠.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거죠. 내 마음에 쏙 드는 자가 바로 이 이새의 아들 다윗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루어낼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로 내 한순간의 선택과 여러 가지 기준을 통해서 선택되어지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때에 그 선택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눈으로 보고 내 시각으로 보고 내 마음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아, 이것이 좋겠다 저것이 좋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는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다윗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압살롬을 선택을 하는 것이죠. 엘리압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엘리압이 아니라 다윗입니다. 우리의 선택의 기준도 이러한 기준이 돼야 우리가 엘리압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다윗을 제대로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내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정말로 내 마음에 아주 마음에 드는 쏙 드는 자라 이거예요. 그를 통해서 내 뜻을 이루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선택을 하고 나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선택을 가지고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시는지 선택을 하시는지 우리가 잘 새겨 듣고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선택 앞에서 그 기준을 삼고 나가는 귀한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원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 하나님의 사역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역의 원리는 어떠한 것입니까? 작은 것을 가지고 큰 것을 감당하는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때 당시에 다윗이 한 7, 8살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 어린 다윗을 통해서 그때의 이 블레셋의 가장 큰 용사였던 이 골리앗을 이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기는 그런 과정도 어떻게 됩니까? 시내가에서 굴러다니는 볼품없는 돌 하나를 취해서 아주 골리앗이 가지고 있었던 아주 무겁고 힘있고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무기를 이기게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을 바라보아도 예수님께서 이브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쳐서 5,000명 이상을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게 되는 아주 귀한 기적의 역사를 일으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을 할 때에, 또 작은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도 맡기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기의 자신의 일에 충실하고 또 성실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 또한 맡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 사람들은 작은 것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것은 그냥 대충대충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뭐 큰 건물을 지을 때에 여기다 벽돌로 건물을 지었지만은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으면서 이것을 충실하고 또 견고하게 쌓을 때에 큰 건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만약에 이 건물을 지을 때에 이 벽돌이나 이러한 것들을 부실하게 쌓아나갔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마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어떠한 일들, 부실공사의 어떤 그런 결과들이 어떠한 것입니까? 작은 것이지만 이것을 무시하고 나갔을 때에 아주 일어나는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엄청난 일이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뭐 처음부터 큰 어떤 그런 불신앙이 아니라 작은 것, 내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그런 작은 불신앙을 통해서 걷잡을 수 없이 나중에는 큰 하나님 앞에 정말로 범죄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종종 바라보게 되는데, 우리 기독교는 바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께서 사역하는 그런 원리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은 큰 것이 아니라는 것이, 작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떤 큰 명예, 또 세상에서 원하고 바라고 있는 어떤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 그러한 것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큰 것을 택할 수 있지요. 좋은 것을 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성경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 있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함이 바로 사람의 강함보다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사람의 눈에 볼 때는 이것이 약한 것이지만, 우리가 볼 때는 이것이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것과 함께 할 때 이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강한 것이고 그 어느 것보다도 지혜로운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자신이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강한 자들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나안 땅을 탐지하러 갔던 12명의 정탐꾼들을 여러분 바라볼 수 있습니다. 10명의 사람들은 그 땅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을 무시하고 정말로 그 땅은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과 우리를 비교해 보니까 그들은 용사고 우리는 정말로 메뚜기와 같은 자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떠한 것입니까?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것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너무나 작다라고 하는 거예요. 메뚜기와 같다는 것이에요. 그 얘기는 곧 뭐냐면 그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떠한 결과를 내놓습니까? 그래, 우리는 작은 자다 이거예요. 그들이 볼 때 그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용사 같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을 수 있지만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하나님이 강한 분이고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자기 자신을 너무나 비약해서 너무나 작고 너무나 약하고 무시한 경향, 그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들은 작은 것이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큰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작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셔서 그때 당시에는 작은 자였지만 막내였지만 다윗을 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워가고 계십니까? 골리앗을 쳐서 물리치게 되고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나가서 전쟁을 해서 돌아오면 거기에 있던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여자들이 다윗에 대해서 찬양을 합니다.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사울이 그냥 화가 났어요. 왕인 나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린다 그래가지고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고 다음번에 왕으로 세운 자지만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그때부터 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기를 한 10여 년 동안 산과 들로 피신해서 여러 고생을 하면서 숨어 지내게 됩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승리하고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웠으면 상급을 받아야 마땅한데, 오히려 그 다윗 뒤에 있었던 것은 뭐냐면 고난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고통의 10년을 어려움 가운데 시련 가운데 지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다윗이 이러한 시련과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지내야 될까요? 오히려 상금을 받아야 되고 왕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이 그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다윗의 신앙과 인격을 보다 더 고상하고 좋은 믿음으로 좋은 신앙으로 만들기 위하여서, 더 귀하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서 연단을 하시면서 그에게 시련을 주신 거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삶 가운데 죽을 고비를 넘기고 시련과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었지만은 그 시련의 시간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귀한 믿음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정말로 더 합한 자로서 세워나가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기를 원하는 그 귀한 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생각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똑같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 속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났던 한 선교사가 그 원주민들을 바라보면서 그 앞에 큰 강이 있고 물살이 센 강물이 있는데 그 시내를 지날 때마다 그 원주민들이 큰 돌을 하나 짊어지고 강물을 지나는 것이에요. 그런 것을 바라보면서 야, 이 물살에 자기 몸 하나도 건사하기 쉽지 않은데 저렇게 큰 돌을 짊어지고 갈까? 하도 이상해가지고 자기 자신도 한번 그렇게 해봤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큰 돌을 들어가지고 짊어지고 건너가니까 돌의 무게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센 물결이지만은 아주 끄떡없이 건너갈 수 있었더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난과 시련이 우리에게는 이러한 큰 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과 같은 그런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시련의 돌덩이, 이 고난의 큰 돌덩이를 우리가 짊어지고 가면 세상으로 떠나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 큰 돌덩이로 인해서 우리가 괴로워만 하지 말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괴로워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러한 큰 돌덩이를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러한 큰 무거운 십자가를 나에게 주셨는지 이러한 직분을 왜 나에게 주셨는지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금보다 더 귀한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론 이러한 시련과 고통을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우리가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변함이 없다는 것이에요. 시대가 가면서 사람이 바뀌기도 하고 세월이 다 바뀌기도 하고 모든 것들이 바뀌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손길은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달으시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이 귀한 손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나님의 복주심과 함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놀라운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전을 찾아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감당하시며 하나님의 나라 일을 세우게 하도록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어디에 있었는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다윗을 세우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큰 일을 감당하도록 하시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선택하며 달려나가야 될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손길과 때로는 환난과 고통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 주의 사람으로 세움받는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바라보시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주님 앞에 칭찬 들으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